아, 이게 에프원 레이스 경기를 보면은 항상 그, 그 대회 출전 초기에는 new machine을 공개 행사를 진행합니다. 빠밤 빠바바바밤 빰빰 빠밤 하면서 이렇게. 자, 제 new machine을 공개하겠습니다. spinaxe 마크 투 엠케이 투 해모수 에디션 버전 자, 공개합니다. 네. 여러분, 제 유튜브를 이렇게 오랫동안 이게 시청하고 관심 가져주신 분이라면은 잘 알고 계시는 미니카인데, 이번, 어, 윈터 레이스 점프카 오픈 클래스에 최대한 규정에 맞춰가지고, 어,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한 제품, 작품입니다. 작품. 이건 작품이지. 음, 완전한 작품이야. 자, 이 미니카에 대해서 오늘 리뷰를 하고 공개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에 띄는 점은 이제 mass damper가 되게 이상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죠. 자, 보시면은 이거는 자유낙하식 mass damper가 이제 두 개가 이제 구리로 제작되어 있는 mass damper가 준비되어 있고요. 이제 이 프론트에 무게를 줘서 전륜구동 미니카의 그 무게 배분을 앞으로 주어서 이 출력을 최대한 앞바퀴에다 물려서 달릴 수 있게끔 어, 튜닝이 된 상태인 겁니다. 이게 말하자면 이게 mass damper도 되지만, 어, 당연한 거지만 무게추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은 횡지값의 그 mass damper, 그러니까 횡지값 위, 위와 아래, 위와 아래의 충격을 흡수하면서 이렇게 많은 충격을 흡수하는데, 이게 사실상 미니카가 이렇게 점프를 하면은 충격 흡수는 이 전후 좌우 이렇게 다 충격이 진동이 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. 이게, 어, 실질적으로 mass damper라고 보면은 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서, 공중에 이렇게 떠 있죠. 이게 공중에 떠 있어서 충격을 이게 여러 분야로 이렇게 분산시키는 것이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것은 이게 지금 이 고정된 조-, 어, 위아래만 되는 그 충격수라서 그 충격수가 어, 백 퍼센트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. 이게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전면, 어, 브레이크를 이렇게 크게 작용해 가지고 미니카의 안정성을, 이제 언덕에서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리어 롤러는 아주 퇴화돼 가지고 이 정도만 남은 거예요. 그리고 사이드 롤러가 이렇게 진화한 거고요. 자, 보고 이, 이 폭과 이 폭은 딱 백오십 밀리미터로 정, 정, 제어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차량은 디지털 턴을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스를 장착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서스가 장, 장착했죠. 그리고 이번 레이스에서는 이 미니카의 모터가 울트라 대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규정상 이렇게 울트라 대시로 적용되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기-, 단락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기어박스가 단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너트로 이렇게 고정시켜가지고 딱 잡아, 잡아주고 있습니다. 예, 사륜구동 프로펠러 샤프트, 카운터 샤프트죠. 샤프트가 예, 아주 잘 고정되어서 있습니다. 이렇게 잘 고정되어 있고요. 예, 역시나 이렇게 볼베어링과 측압배기 작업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어서 구동 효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엠에스 섀시 못지않게, 엠에스 섀시보다 못지않게가 아니라 엠에스 섀시보다 더 좋은 싱글 모터 샤시, 어, 샤시가 되겠습니다. 어, 속도가 잘 안 나오기로 유명한 에프엠 샤시죠. 에프엠 샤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른 속도의, 어, 성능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이번 언택트 레이스에서 오픈 클래스에는 롤러의 숫자가 제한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정도의 롤러를 달아도 이렇게 개수의 제한은 없습니다. 그런데 규정에 맞는 거죠. 또 놀라운 점은 예, 이 리어 롤러가 아닌 이 사이드 롤러의 롤러는 단 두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두 개의 롤러만으로도 이 차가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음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. 우리 해모수 미니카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이 full cowl, 이 full cowl의 바디에 정확하게 이 디자인이 맞춰서 나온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조립하기가 되게 힘듭니다. 자, 구동효율이 매우 좋기 때문에 이 바퀴 굴림성이 되게 조용합니다.
대개 full cowl의 경우에는 이 바디, 이 바디의 wheelhouse 공간이 협소하여 가끔씩 이 바퀴와 이 wheelhouse가 어 이렇게 맞닿아 가지고 마찰 저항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, 이번 미니카는 전혀 그런 거 없이 이 소경 타이어가 정확하게 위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미니카의 아름다움 자체를 보십시오. 이 미니카가 코스 서킷에서 하나의 파란 빛을 일으키면서 달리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. 정말 엄청나지 않겠습니까?
spinaxe 마크 투 네, 테스트 드라이브 이제 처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